코로나십구를 거치며 아프면 쉴 수 있는 문화의 중요성이 부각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물류센터의 근로자분들이 증상이 있었음에도 쉬지 못하고 출근하여 집단 감염으로 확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에 누구나 아프면 쉴 수 있도록 사회 여건이 조성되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이천이십 년 칠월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위한 도사정 협약 체결을 시작으로 상병수당 지원제도 도입을 논의하였습니다. 상병수당은 근로자가 업무상 재해가 아닌 업무와 관련 없는 질병이나 부상으로 아플 때 일정 소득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정부는 상병수당 제도 도입을 위한 첫 단계로 칠월 사일부터 시범사업을 추진합니다. 시범사업은 서울 종로구, 경기 부천시, 충남 천안시, 경북 포항시, 경남 창원시, 전남 순천시 등 육 개 지역에서 실시될 예정입니다. 시범사업 지역에 거주지를 두고 있는 취업자, 취업자와 지방자치단체가 지정한 사업자 근로자가 아파서 일하기 어려운 경우 일정 기간 이후부터는 상병수당이 지원됩니다. 하루 사만 삼천구백육십 원을 지원할 예정이며 지원 대상과 기간 등을 달리해서 세 개의 모형을 시범적으로 적용하고 그 결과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시범사업의 자세한 내용과 절차는 사업지역 내 의료기관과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보다 상세하게 안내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범사업은 칠월부터 일 년간 진행할 예정이며 이후 이 단계, 삼 단계 시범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삼 년에 걸친 시범사업을 통해 충분한 사회적 논의를 거쳐 우리나라 여건에 맞는 상병수당 제도를 마련해 나갈 예정입니다. 정부는 상병수당 이외에도 다양한 방안을 고민하여 근로자들이 아프면 쉴 수 있는 제도적, 문화적 기반이 강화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특히 사업자분들께서도 우리 사회 모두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각자의 일터에서 아프면 쉬기를 장려하고 지켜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